네, 여러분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예. 먹는 게 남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예. 우리 고기 오늘 좀 편안하게 뜯을게요. 예. 원래 쪽갈비는 손으로 뜯어야 맛 아니겠습니까? 예. 여보, 젓가락 요거 쓰지 왜?
네.
나무젓가락 쓰지 말고. 어서 오세요. 생일인데 빈손으로 와서 죄송합니다. 아니다. 그래, 바쁜데 이렇게 들려준 것만 해도 고맙지. 그래, 그래, 성규야, 그래. 우리 성규 댐댐이가 좀 됐네.